자, 이번에는 3차로 조금 더 차수가 높아진 것 뿐이에요. 아까랑 다를 거는 없어요. 1번 먼저 그림을 그려보면요. 감소, 증가, 감소하는 이런 3차 함수랑 증가하는 곡선 이렇게 있을 건데, 아니, 증가하는 직선 이렇게 있을 건데, 얘가 어디에 위치한지는 사실 아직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일단 연립을 해야 상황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계산을 먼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무래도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게 좀 편하니까요. 얘를 옮겨서 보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결국 그냥 그 3차 함수의 그래프랑 x축 사이의 위치 관계로 도형의 넓이 구하시는 게 더 합리적일 것 같아요. 그럼 1번부터 해볼게요. 위에다가 문제풀이 합니다. 옮겨주시면요. Fx를 이렇게 세팅하려고 해요. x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 그 다음 끝이네요. 이렇게 되네요. 그럼 x 곱하기 x제곱 빼기 1이니까 이렇게 쓱 인수분해 빨리 할 수 있겠고요. 그래프가 쉽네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실 요 두 부분의 넓이는 어떻다고요? 같다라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 0, 1이 된다라는 소리고요. 아, 얘는요, 여러분 더더욱이 지금 차수가 다 홀수인 거 보이시죠? 그러면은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 당연히 같다라는 거, 그 성질로 충분히 얘는 써도 괜찮겠네요. 그럼 넓이 구할 거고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넓이만 구해서 거기다가 2배 해줘도 된다. 자, 가봅시다. 인테그랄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요식 그대로 가져가고, 아니면요, 난 0부터 1이 편한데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게 아무래도 0부터가 더 쉽게 느껴지긴 하니까. 대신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서 가져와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두 넓이 같다고 했으니까 곱하기 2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1 x의 4제곱 플러스 2분의 1 x의 제곱에다가 0부터 1, 즉 1만 대입하면 끝나는 거예요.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2분의 1은 4분의 1이기 때문에 2 곱하기 4분의 1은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도형의 넓이는 2분의 1, 두 번째 도형의 넓이도 한번 가보실게요. 얘도 똑같이 한쪽으로 몰아버릴게요. 얘를 이쪽으로 보내버릴게요. 그러면 이번에는 fx를 뭐라고 세팅하면 좋겠다. X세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2. 근데 요거 인수분해 아까랑 비슷해요. x제곱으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이거 결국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요렇게 인수분해 되는 상황이고요. 증가, 감소, 증가. 여기가 각각 마이너스 1, 1, 2인 그림이에요. 따라서 얘는 크기는 다를 거예요. 그냥 다 해줘야 돼요. 인테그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그대로 가져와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왜냐하면 양수니까. 대신에 1부터 2까지는 음수잖아요. 그러니까 1부터 2까지는 마이너스로 곱한 애를 가지고 적분해줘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면 좋겠어요. 자, 계산해 보실게요. 대신에 여러분 요거 범위가 예쁘게 나와 있으니까요. 얘는 적분 안 해도 괜찮겠죠. 자, 따라서 2 곱하기 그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2x 세제곱 플러스 2x 얘를 0부터 1까지 해주시고요. 이어서 마이너스 4분의 1x의 4제곱 플러스 3분의 2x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x의 제곱 마이너스 2x를 1부터 2까지. 계산은 좀 귀찮긴 하네요. 그래도 가야죠. 뭐 어떻겠어요. 자, 1을 먼저 대입해 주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2는 마이너스 3분의 2 더하기 3분의 6은 3분의 4에다가 2를 곱한 거니까 3분의 8이 되겠어요. 0은 대입할 필요가 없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식에다가 2를 대입해 주시면요. 일단 마이너스 4분의 16이니까 마이너스 4. 다음 요번에는 3분의 16. 그 다음 2분의 4니까 2, 마이너스 2는 4 이렇게 되는 거고요. 1 대입한 거는 어떻게 될까요? 그때 했던 것처럼 요 결과에다가 두 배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드시겠지만 안타깝게도 그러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요거 식이 다르거든요. 얘는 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라는 결과물을 다 한 거기 때문에 그런 거라서 얘는 1도 다 대입해 주셔야 돼요. 마이너스를 다 알고 1 대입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3분의 2 플러스 2분의 1 빼기 2 이렇게 되는 거고요. 계산을 순차적으로 잘 해볼게요. 일단 3이 분모인 애들 먼저 살펴보실게요. 3분의 8, 3분의 16, 3분의 마이너스 2인 거죠. 8 더하기 16, 24에다가 다음 3분의 2니까 22 이렇게 되겠죠? 그럼 3분의 22 다음으로 이번에는 저거 마이너스 4분의 1이랑 2분의 1 얘네 둘이 계산하면 4분의 1이죠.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4분의 1 이거를 마이너스 4분의 1 이라고 써주시면 돼요. 이젠 정수만 남았어요. 보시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하니까 마이너스 8이랑 여기 플러스이고요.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니까 플러스예요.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마이너스 4만 남겠죠. 계산해 봅시다. 통분해서 3, 4, 12분의 88 빼기 3 빼기 48 계산해 주시면 88에서 51을 빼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37 되는 거죠. 정답은 좀 숫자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12분의 37이 되겠습니다.